십 킬로그램 감량할 때 매일 했던 복부 루틴입니다. 옆구리, 윗배, 아랫배 전체를 확실히 공략할 거예요. 저도 예전엔 쉽게 찌고 힘들었지만 이 루틴을 꾸준히 하면서 정말 몸이 바뀌었습니다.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. 옆구리랑 윗배 한 방에 정리하는 동작이에요. 팔꿈치랑 무릎을 최대한 가까이, 엉덩이 힘 딱 주세요. 복부 조이면서 자전거 타듯 빠르게. 아랫배 탄력 복구 프로젝트. 다리는 천천히, 복부는 계속 납작하게 배꼽을 등 쪽으로 꾹 당겨주세요. 복부 전체를 비틀면서 조이는 동작. 엉덩이 너무 높이 들지 마시고요. 코어 잡은 채 플랭크 동작 유지하시면서 엉덩이가 바닥에 닿을 듯 말 듯할 정도까지 내리고 바로 돌아오세요. 손목 아프신 분은 팔꿈치로 버텨도 좋습니다. 옆구리 살 제거하는 동작. 몸통 꼿꼿이 엉덩이만 바닥 쪽으로 쭉 찍었다가 다시 올라오세요. 옆구리 힘 계속 꽉 주세요. 물총 쏘듯이 무릎 옆으로 총 쏜다고 생각하시면서 옆구리 조이기. 복부 비틀면서 코어 잡아주세요. 양쪽 다 빵야 빵야. 거미처럼 바닥 기어 다닙니다. 몸 매트에 붙이시면 안 돼요. 무릎을 최대한 팔꿈치 쪽으로 붙여서 복부랑 옆구리 자극. 허리는 절대 꺾이지 않아요. 아랫배 찍기. 다리 들어 올릴 때 복부 힘으로만 올리시고요. 반동 없이 천천히 허리 바닥에 꽉 붙이세요. 다리 흔들흔들 킥 킥 하세요. 복부 조이면서 다리 위아래로 교차. 다리는 물장구 치듯이 허리가 뜨지 않게 복부 힘 꽉 주세요. X자 다리 만들기, 가위질하듯이 scissors 동작. 다리를 좌우로 교차하면서 복부랑 옆구리 동시에 조이기. 허리 뜨면 바로 복부 힘 다시 주세요. 마지막까지 다 했다면 진짜 대단해요. 이 루틴 꾸준히 하면 복부 탄력, 옆구리 정리, 아랫배 탄성까지 전부 가져가실 수 있어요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비지핏과 매일같이 몸 만들어가요.